자, 오늘은 킨드레드 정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초반 동선은 위에서 내려가는 식으로 할게요. 요거는 카서스가 우리 레드 쪽으로 1레벨에 인베를 들어와서 원래는 레드 시작을 하는데 블루 시작해줍시다. 요거는 2레벨에 가자.
걱정 마, 늑대. 앞으로도 많아.
가서 카서스랑 맞짱을 뜨겠습니다. 지금 안 싸우면은 bottom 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이어주는 게 좋아요. 칼부 먹고 빠졌을라나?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둥근
이러면 bottom 쪽 다이브는 안 당하겠다.
진정한 죽음이지.
제가 손해를 좀 보긴 하지만 이게 저희 팀 이즈리얼이 no spell이라서 이렇게 안 하면은 죽기 때문에 아래쪽 내려왔어요.
당연하지.
어허, 근데 비계부로 쌓여서 오면 난 쩔수다, 형아. 첫 웨이브 때는 안 돼가지고 2레벨은 찍히겠는데? 대포 웨이브 됐네?
지금이야, 늑대. 아름답게 빛나는
일단 초반에 뜯기고 시작하는데 한번 잘 풀어봅시다. 이 상태로 미드 갱 찌르면서 상대 레드 쪽으로 들어가 줍시다. 일단 3레벨도 찍었고 카서스가 bottom 쪽으로 가면은 지금부터는 위에서 그냥 싸움 여는 식으로 할게요. 타가 먼저 오긴 하겠다 요거는. 요거를 그냥 빠졌네? 빠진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평온하게 될 각오는
이쪽에 있을라나? 이건 top 주도권이 있었기 때문에 한 플레이였죠. 나쁘지 않다 이러면. top이 주도권 있는 게 좀 컸어 이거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근데 1레벨에 상대방 신지드가 bottom에다가 풀 스펠 박으면서 주도권 잡아준 거라 요건 이득을 볼 수밖에 없었어요.
숨을 쉬고 있다면
괜찮아. 경험치 먹으면 됩니다. 요런건.
처형되었습니다.
개꿀. 일단 첫 템은 곡괭이 샀고요. 다시 아래쪽 캠프 가면서 bottom 봐주도록 할게요. 요즘에 이룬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계속 접근 안 듭니다. 그냥 이 신발이랑 외상 찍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신발이 공짜기도 하고 외상으로 이제 절정을 좀 빨리 뽑는다던가 크라켄을 좀 빨리 뽑을 수 있어서 장점이 많은 룬입니다.
멋진 사냥이었어.
룬은 직공 들고 있어요. 요즘에는 정복자로 갈아탔었다가 다시 직공 들고 있습니다. 근데 bottom 땅 꿀일 것 같은데 느낌이? 왜 안하지?
내일은 희망일 뿐 약속된 건 없어.
한번 가봅시다. 상대 빼는 거 보니까 없긴 한가 보다. 노틸 노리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른 남겨야 하니까.
이게 블리츠가 풀이 있어서 한번 갱각을 보려고 했던 건데 일단 상대방 무빙을 봤을 때 카오스가 뒤에 없다고 생각하고 조금 자신감 있게 했죠. 요거는.
자, 다음 먹이야.
윗바에게 나오니까 윗바에게 싸움하러 가자. 지금 미드 싸우면은 신지도 와서 싸우면 안 돼요. 자, 윗바에게 싸울 때 저 뭐야 크샨테가 맞을 수 있을 때 싸우는 게 좋아 보입니다.
위대하거나 초라하거나
여기까지 오면 그냥 죽을게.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이때는 먹어야지.
마음껏 즐겨.
아니 신지드가 여기서 튀어나오고 카오스 W 깔리면서 Q 맞으면은 그냥 죽을게요. 이렇게 여기 있고 윗바에게 보자고요. 노틸러스도 올라오는데? 뭐지? 용치나보다 느낌이 용인데? 조금만 천천히. 표식 나올 수도 있어서 어차피 지금 이거 안 먹으면은 두꺼비 쪽이라. 나이스. 표식 잘 챙겼고.
언제나처럼
나올 수는 있는 걸 알 수밖에 없었죠. 칼부랑 상대의 두꺼비의 표식이 나왔었는데 두 개 다 사라져서 이번 거는 좀 알기가 쉬웠습니다. 적당히 파밍하고 집 갔다가 전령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이야.
하는 캐리각은 나왔어. 레드 쪽에 들어와 있고 그냥 레드 줍시다. 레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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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그거 노틸도 있잖아. 자, 일단 지금은 미드 쪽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글가가 노궁이라 아마 갱은 안 될 거야. 위로 가서 한번 갱 해봐야겠다 이거는.
두려워할수록 우린 더 강해지지.
야, 너무 힘들어한다 얘. 이게 제가 리신 같은 거면 좀 쉽게 잡을 텐데 리신 같은 게 아니라서 잡기가 좀 힘들어요.
조심하지 언니.
블리츠 형도 와줘야 될 것 같아. 글가 텔 있고 이거는 위에서 해봅시다.
가볼까, 늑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잡았고. 쌈보면 될 듯?
삶이란 죽음을 인정하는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이고, 이거는 근데 다 죽겠다.
더블 킬.
사실 이번 거는 딱 그 뭐냐, 노틸러스만 잡고 전령 가는 게 좋았어요. 제가 그냥 표식 먹으려고 좀 무리한 것 같습니다. 이미 상대방 카오스 피 없는 거 알았고 트타도 상태가 안 좋은 거 알았기 때문에 요거는 전령 가는 게 더 이득이었어.
걱정 마, 늑대.
아, 제가 좀 무리해가지고 안 좋게 됐습니다. 요거는
안녕하지.
다시 한번 전령싸움 갈게요. 요거는 싸움 해야죠. 지금 트타가, 아니 트타래. 얘 뭐야 챔피언. 아, 크샨테가 좀 잘 커가지고.
적이
아, 근데 저게 안 죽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으, 까비. 일단 방금은 제가 궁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게 됐네요.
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
근데 다시 한번 싸웁시다. 아니 근데 너가 왜 bottom을 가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미드 타워를 버리면서까지 bottom을 갔어야 됐나? 저거는 그라가스가 많이 실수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잡더라도 미드 타워가 뚫려가지고
당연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글가가 내려가서 이렇게 됐다. 원래 내려갔으면 안 됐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하하. 트타를 한번 잘 잡으면 좋긴 하겠다. 트타가 제압이 좀 세게 걸려있어서 트타 한 번만 잘 잡아보자.
뭐야, 이거 신지도 와 있는데?
삶의 마지막은 눈물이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게임이 난장판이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알게 되는
일단 레드 먹고 다음 상황 보자. 그래도 크샨테가 잘 커서 이겨볼만해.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미드 전령 뿌려줍시다. 근데 이 신지드가 내려와 있는 줄은 진짜 몰랐어. top에 안 보이는 게 제가 일상이라 이용을 왔을 줄은 몰랐네. 그래도 제 성장이 끊기고 있는 건 아니라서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CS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상황.
내
bottom 타워 채굴 해줍시다. 트타 텔 있나? 텔 없으면은 뜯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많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한 칸만 더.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이러면 블루 쪽 캠프 다 나가겠네? 밀어보자. 카하스 집 타이밍이고 얼마나 사람 트타밖에 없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괜찮아 괜찮아. 이겨볼만해.
숨을 쉬고 있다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 노궁 텔 탄 거 같은데? 어, 안 탔다.
제압되었습니다.
꿈이 아니야.
이러면 캐리각 나왔다.
그 꿈을 깨워줄게.
좋아요. 아, 이 신지드랑 저 그라가스 때문에 정신 나갈 것 같아 게임. 그나마 이게 크샨테용이 진짜 잘해줘서 다행이야. 일단 징수 사옵시다. 교전하면 이겨볼만 할 거야. 지금 징수까지 나왔죠? 아, 아깝다. 지금 한번 각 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잡았는데?
진정한
용 봐도 되고. 30초. 외상으로 계속 이득 보고 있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게이득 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생은
아니 붙어 붙어 붙어. 일찍 붙어야 궁을 써주지.
지금 여기서 안 돼.
이건 용 빠르게 챙겨줍시다. 지금 이 용 끊어야 돼.
고요할
좀 미드에 전령을 뿌려야 될 것 같아. 어우야, 대박이다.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결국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쿨 아낍시다. 이득 되게 많이 받고. 쿠샨테가 야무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쭉 밀어줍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바만 안 나가면 돼. 표식 잘 쌓아놨고.
모두가 결국 우리와 만나게 되어 있어.
고연포 뜬다 집 가면. 이거는 카라스 노플인 거를 좀 이용해야 돼. 치면 후딱 먹거든요. 이번에 솔방울탄도 없어서 그냥 먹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우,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더블 킬.
이건 구도가 너무 좋아.
웃다가 지금 여기서 안 돼.
학살 중입니다.
그럼 안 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턴에 무대 나오니까 더 빡세게 해줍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 빼 빼 빼 빼 빼. 먹고 하면 돼. 먹고 먹고.
왜 미리 준비들을 안 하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또 사고 났네. 아니 뭐야, 나 빼고 다 죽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곧 모두가 우릴 알게 될 거야. 마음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빛나야.
일단 두 명 데려갔어. 바로는 이래도 나갈라나? 크샨테가 노텔이라 싸움을 좀 잘 봐야겠는데? 나 노궁이야 얘들아, 기다려.
늑대가 함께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적이 학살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아군이
제발 끝내자. 일단 이게 불클트리가 생각이 나는데 캐리력은 이게 좀 많이 좋아서 노템 트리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한 건 일단 취향이긴 해요. 예. 솔직히 이번 판 금방 끝나는 거였는데 글가랑 신지드가 게임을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좀 힘들긴 했다. 나이스.